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엄청난 충격적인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족이발관 직원 막내 여의가 유튜브 채널 구독을 안 했어요. 지금.
Oh my God.
보통 유진 언니 같이
지금 구독했어요. 배신자.
Mấy video.
베트남어 공부한다고 책 샀는지 1년 됐는데요. 공부 안 합니다, 여러분. 잘 가셨습니까?
네.
커피나 차 어떤 거 드릴까요?
녹차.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너무
Tôi uống cà phê.
커피 마셔요.
Chị hôm nay uống rồi cà phê. Cà phê uống rồi.
Uống cà phê rồi. Để uống.
Rồi uống cà phê. Đi học.
발음이 너무 어려워.
Ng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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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ập thể dục.
Latte dừa.
Tập thể dục.
Cái gì?
Tập thể dục mà ghi đây latte dừa.
안녕하세요.
Trời ơi, gì coconut gì?
Latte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9월 2일 4시경입니다. 저희 직원 유진이 화장품을 사러 간다고 해서 저도 한번 따라가 볼 생각입니다. 원래 오토바이 탈 때 그냥 아무것도 안 입는데 이렇게 베트남 사람들은 몸을 타지 않으려고 긴 옷을 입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따라 입어봤어요. 다녀올게요. 우와, 출발합니다. 우와, 신난다. 도착한 곳은 베트남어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주차를 합니다. 여기 뭐, 다이소? 그래. 아, 저희 직원이 여기는 한국에 있는 다이소랑 비슷한 곳이라고 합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따라따. 와, 이렇게 가방도 있고요. 신기합니다. Em muốn mua là gì? 가방도 귀여운 게 많네. 신기하다. 접시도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물통. 진짜 한국에 있는 다이소랑 비슷한 것 같아요. Hello. 여기. 와, 롯데마트가 진짜 비싼 거였어요, 유진아. 귀여워. 여기는 주방용품인가 봐. 이런 스테인리스 팬 같은 거는 30만 5천 동. 신기하다. 냄비도 있고. 한국의 다이소만큼 물건이 많이 다양하진 않지만 세제류도 있고 주방용품도 있고 학용품, 뭐 그릇 등등등 있습니다. 시내에서는 오토바이로 한 5분 정도 달려서 왔고요. 그냥 뭐 추억 삼아 한 번쯤 놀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방향제. 베트남 치약도 유명하죠? 치약도. 확실히 롯데마트보다는 금액이 저렴합니다. 센카, 여기 휘핑크림이 롯데마트에는 아마 10만 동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는 82,000동입니다. 조금 더 저렴합니다. 샴푸도 이거 되게 좋아해, 향기. 선쉐이크. 한국 분들 많이 사가시는 거죠. 아, chị ơi, cái này bao nhiêu? Cái này bao nhiêu?
Dạ 135 ạ.
아, 요거는 13만 5천 동입니다. 오, 확실히 저렴하네요. 베트남은 보통 가게에 주차 요원들이 있어서 이렇게 오토바이 주차를 해주고 빼줍니다. 물건을 다 샀고 이제 다시 매장으로 돌아갈 거예요. 다시 매장으로 go go!